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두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목 그대로 음, 그림을 통해서 네, 말씀을, 아니, 말씀이란다. 어, 꿈 얘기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laughs> 찾아왔는데 <laughs> 어제 이렇게 웃긴 상황은 노래를 틀고 또, 또, 또 그림판을 꺼낼게요.
Grand line, turn it up. Yeah.
잠만, 그림,
밤처럼 즐거웠던
잠깐만. 스탑. 아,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있다.
너가 원하던 걸 다 고친 지금에야 넌 어디로 가.
여기 있다. 일단은 노래를 끄도록 할게요. 심심해도 네, 좀 참아주세요. 봐봐요. 제가 이사를 오기 전에는 이렇게 약간 집, 집 구조가 여기가 현관이었고, 여기가 현관이었고, 여기가 이렇게 쭉 들어오는 복도, 아, 복도라 해야 되나? 이렇게 쭉 들어오는데요. 여기는 화장실이 있고, 여기는 작은 방이 있었거든요. 여기는 이제 이렇게 부엌이고, 그리고 여기 대망의 큰 방이 있었어요. 여기에 티비가 있고요. 여기에 침대가 있고, 여기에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여기는 베란다였거든요. 밖에 나가는 베란다. 그리고 여기 뭐 옆에는 서랍장이고, 서랍장. 그림 못 그린 죄송해요. 이렇게 있었는데 엄마는 나가신다면서 나가셨어요. 엄마는. 근데 저는 저 핑크 색깔로 하도록 할게요. 저는 여기에 이 꿈 얘기였는데 엄마는 그때 나가시고 없었어요. 아빠랑 저만 있었고, 아빠는 여기 작은 방에서 컴퓨터랑 게임, 컴퓨터 게임을 이따가 이거 하고 나갈게요. 이따 나갈게요. 아빠는 <laughs> 죄송합니다. 아빠는 여기서 하고 있었고 컴퓨터 게임을 하고 있었고, 저는, 저는 여기서 이렇게 자고 있었죠. 침대 위에서. <laughs> 번데기 같은데 이거 잠깐만. <laughs> 이거 번데기 같은데. 나 마우스 안 보여. 여기 있다. 번데기 같은데 이거? 채팅을 쳐줘야죠. 아이고. 채팅을 치란 말이야.
일단 이렇게 있었고, 어, 이렇게 있었고, 저는 여기서 자고 있었죠. 자고 있었는데, 지울게요. 자고 있었는데, 여기서 원래 엄마는 일 가시고 없었거든요. 근데 더 소름 돋는 게 무슨 꿈이어야 되냐? 약간 좀 징그러운데 제가 옛날에 사는 집에는 벌레들이 많이 나왔었어요. 그중에 제일 바퀴벌레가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아빠랑 뭐야 이거구나. 여기에 아빠랑 아빠랑 엄마가 이렇게 있었어요. 작은 방에. 그런 근데 저는 여기에 그냥 이렇게 딱 놓, 딱 이 물을 걷어 제끼고 일어났단 말이에요. 근데 세상에 여기 다 사방대가 다 바퀴벌레예요. 바퀴벌레. 아, 아직도 생생하지. 몇 년이 한, 한 이 년 지났나? 이 년이나 지났는데도 여기 다 바퀴벌레인 거예요. 복도랑 거실 같은 데랑 그냥 카페처럼 바퀴벌레도 쌓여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 생각하지 마세요. 징그러니까. 여기 바퀴벌레도 다 있는데 저는 순간적으로 너무 깜짝 놀랐어요. 이게 뭐지? 했는데 순간적으로 엄마가 보고 싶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엄마, 엄마 이러면서 엄마를 불렀는데 엄마가 딱 나왔는데 엄마가 바퀴벌레를 싫어하세요. 딱 나왔는데 그 바퀴벌레 위를 카페 밟듯이 응 왜? 하면서 막 초점 없는 눈으로 이렇게 걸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기 문이 이렇게 있었거든요. 문에서 저는 이렇게 쫙 빼꼼 봤는데 진짜 그때 너무 무서웠어요. 엄마가 엄마가 이렇게 딱 나와가지고 사뿐사뿐 걸어오면서 바퀴벌레를 진짜로 카펫 밟듯이 조용하게 지나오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경악을 금치 못했고 저는 하면서 하고 딱 잠에 일어났어요. 그때는 새벽 네 시였다고 합니다. 뭔가 되게 좀 그런 꿈이었어요. 뭔가 살짝 무서운 꿈이라, 무서운 꿈이었다고 해야 되나? 무튼 그런 꿈이었는데 어, 소름 돋았어요. <laughs> 아, 아 진짜로 진짜 여기서 이렇게 딱 아이고 딱 이 속도로 걸어오시니까 이렇게 아 생생해. <laughs> 아 생생해. <laughs> 생생해. 아 그래서 아 그리고 이거는 꿈 얘기가 아니라 실제 얘긴데요. 일단 대충이라도 지우고 좀 합시다. 이거는 하, 진짜 제가 잊으면 안 되는 얘기예요, 이건.
여러분 잘 이게 비위 약하신 분들은 시청을 삼가해 주셔도 네, 괜찮습니다. 아, 이게 진짜 아, 이것만 생각하면 아직도 정말 어, 짜증나요. 대충이라도 지웠을까 해죠. 자, 제가 말 그대로 여기 거실에 있다 했어요. 엄마는 여기서 요리를 하고 계시고 저는 여기서 이렇게 티비를 보면서 깔깔깔깔 쩔고 있었죠, 이렇게. 근데 저희 집 바퀴벌레가 많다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엄마가 계셨고 <laughs> 글씨 막 엄마가 계셨고 저는 저거에 있었어요. 저는 여기 거실에 있었는데 바퀴벌레가 여기로 뚝 떨어진 거예요. 제 어깨 위로. 이게 저 확대해 보면은 이렇게 목이 있어요. 제 목이. 이렇게 어깨가 있고. 근데 바퀴벌레가 딱 여기에 딱 창착한 거야. 아, 여기가 아니었나? 아, 여기 딱 착착한 거예요. 반말 써서 죄송합니다. 딱 착착해가지고 바퀴벌레가, 아니 여기가 아니라 여기였나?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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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그 어깨 여기 오른쪽 어깨, 어깨랑 목 그 사이쯤에. 그래서 막 딱 창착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놀라가지고 어머 씨발 하고 놀라시, 놀라면서 욕을 했더니 엄마가 놀래가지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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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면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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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오시는 거예요. 하림이 왜, 왜, 왜 이러시면서. 그래도 어, 바퀴벌레 하면서 지-, 진짜 뻥한치 울먹거렸죠. 울먹거렸는데 엄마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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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바퀴벌레는 여기에는 뚝 떨어져가지고 제가 손을 이렇게 푹푹 했거든요. 마치 새처럼 날아오르라 주작 아니 그래서 이렇게 딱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숨웃음 기어하고 있더라고요. 엄청 거북이만한 속도로. 그래서 엄마가 파리채 같은 건가 바퀴벌레 약 있잖아요. 그거를 그걸로 이렇게 딱 잡았죠. 바퀴벌레 킬러. <laughs> 이거 벌레 얘기인데 그냥 바퀴벌레 킬러 우리 엄마. 어, 무튼 간에 진짜 어, 음, 진짜 무서웠어요. 바퀴 제가 벌레를 굉장히 싫어해요. 그래서 원래는 없었는데 진짜. 원래는 없었거든요, 바퀴벌레 같은 게. 아니, 아니 어느 순간부터 지금 별로 안 하니까 바퀴벌레도 스무스무 나오기 시작하더니 후암 하고 나오더라고요. 어, 무서웠어요. 뭐야 이거. 어, 무튼지간에. 그때 저 진짜 쫄아가지고 여기 딱 삼에 서 있어가지고 어, 엄마 막 이러면서 <laughs> 예, 이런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생각해도 정말 끔찍한 네요. 네. <laughs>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것도 꿈이 아닌데 어, 제가 유치원생 때 처음으로 쌍코피를 흘렸어요. <laughs> 그때 코피, 그때 코피를 흘리고서 한 번도 코피를 흘린 적이 없거든요. 와, 아직도 생생해, 어떡해. 와, 여기에 이렇게 있어요. 교실이. 여기 문이 있고 문 밖으로 나가면 계단이 이렇게 올라가는 데가 있단 말이에요. <laughs> 그리고 계단이 심지어 밭동수랑 거의 비슷한데? 이렇게 계단이 있었고 여기는 급식, 급식 이거 처리하는 데고 여기는 피아노가 있었고 여기는 선생님이 앉아 계셨어요. 저희는 여기 딱 있었고요. 여기는 세면대, 양치하는 세면대, 세, 아니 세면대란다, 세면대. 그리고 남, 어, 이게 여자애들과 남자애들이 이렇게 있었죠. 야, 남자애들 둘이 이렇게 있, 최초로 있었다고 할게요. 그럼 저는, 저는 바로 이 남자애 바로 뒤에 있었고 여자애 그 저랑 얘기하고 있던 얘는 여기 있었어요. 기억은 안 나는데 무, 누구였는지는. 막 얘들, 얘네들이 갑자기 싸우는 거예요. 아, 싸우는 거 아니지. 얘는 갑자기 장난치는 거예요. 좀 심하게. 그래서 막 투닥투닥 투닥투닥 하고 있었는데 얘가 얘한테 맞았는지 고개를 확 쳐치더니 제가 딱 도, 고개를 딱 이쪽으로 딱 고개를 팍 돌렸는데 <laughs> 얘가 얘, 얘 뒤통수에 제, 제 코를 맞은 거예요. 코뼈, 코뼈랑 여기 코 중간 사이를. <laughs> 그래가지고 순간적으로 기분이 멍해지면서 쌍코피가 흐르더라고요. 처음에는 한, 한쪽만 내리다가 한 몇 분 지나가서 또 내리더라고요. <laughs> 진짜로 그때는 어이없는 상황이라서 얘, 얘는 막 당황해서 쳐다만 보고 있고 얘는 선생님한테 가서 선생님 지민이 막 코, 코피 나요 막 이러면서 막 알려 막 말했는데 선생님이 아 그래 하면서 막 침착 침착해 하시면서 저쪽으로 막 이렇게 오시더라. 달려오시면서 지민아 괜찮니? 막 이러면서 네 괜찮아요 그, 했는데 그 근데 코피가 아프진 않더라고요. 유치원생이 나도 아프진 않았어. 아프지 않아가지고 아 네 하고 딱 코피 흘린 상태로 이렇게 막 손을 받치고 있고 남자애는 어쩔 줄 몰라 하고 <laughs> 그래서 여기 세면대 있죠. 세면대. 그 다음에 제가 발레를 가야 되는 시기라서 애들은 다 위층으로 올라갔고 생명종 그런 거를 받으러 위층으로 올라갔고 저는 저만 혼자서 남아가지고 선생님이 아 진짜 그때 너무 서운했던 게 커피도 커피지만 진짜 너무 싫었던 게 그 선생님이었어요. 너무 싫었어 그때. 왜냐면은 가가지고 막 제가 코로 물을 씻고 있는데 씻어도 씻어도 코피는 계속 흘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계속 하고 뭐 하고 있었는데 그때 선생님이 뭐라는지 알아요? 선생님 한 말씀이 뭐 그땅 뭐 그런 걸로 어 그러니? 막 이러면서 어 됐으니까 얼른 올라가! 막 이러면서 소리 지르시는 거예요. 어, 나 그때 너무 눈물 나가지고 그래서 선생님한테 네 하고 막 이렇게 나, 나가가지고 애들이랑 같이 이렇게 올라갔죠. 네, 그렇네요. 음, 진짜 너무 서러웠어요, 그때. 나 진짜 너무 서러웠어요. 음. <laughs> 아, 진짜 서러웠어. 아, 마, 그때 솔직히 심정이 어린애는 얼마나 상처를 받았겠어요. 지금이었으면 막 욕하고 난리 났을 텐데 <laughs> 제 성격상으로 보아. 근데 이때는 얼마나 여리고 순수하겠어요. 아무리 성격 고약한 애들도 유치원생 때는 진짜 딱 순진하잖아요. 근데 그때 선생님이 던진 말씀이 참 가슴에 확 박히네요. 그때 제 심장은 이렇게 몸통에 있으면 <laughs> 이거 몸통 아닌데 그냥 사각형인데 울퉁불퉁한 사각형? 이렇게 몸통에 있으면 심장이 이렇게 있잖아요. 막 이렇게 찢어진 느낌이었어요. 아, 그리고 제가 옛날에 생각해낸 게 저는 진짜로 사람 심장이 하트 모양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 놀래라.
<laughs> 진짜 놀라가지고. 아, 엄마 화나셨다. 이따가 다시 키도록 할게요. 화나셨네요, 엄마께서.